자, 박목월 시인의 만술아비의 축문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핵심만 찔러서 필요한 얘기만 하고 가겠습니다. 자, 먼저 이 시를 보기 전에요. 우리가 하나 기억을 해둘 게 하나가 있습니다. 이 시를 구성을 보시면 총 이 연으로 되어 있을 겁니다. 이 시가 나오면 형식상의 특징에서 반드시 물어볼 것 중에 하나가 대화체입니다. 대화체로 쓰여지고 있다는 사실은 기억하셔야 되는데, 우리가 보통 대화체라고 하면 기본적인 어떤 그 음, 기준점이 청자가 존재하는가 그렇지 않는가를 바탕으로 대화체를 판단을 하죠. 물론 이거 말고도 몇 가지 기준들이 더 있습니다만 평가원에서 묻는 기본적인 기준들은 청자가 시 속에 명시적으로 제시되었을 때 대화체라고 부릅니다. 이 정도는 상식 가운데 상식이죠. 그런데 이 시를 나눠봅시다. 일 연에서 쓰여지는 대화체하고 이 연에 쓰여지는 대화체가 조금 좀 살짝 다른 부분이 있다고요. 자, 일 연은 화자가 누구냐 하면 만술아비입니다. 화자가 만술아비고 이 만술아비가 청자 누구한테 하는 말이냐? 죽은 아버지한테 하는 말이에요. 자, 두 번째, 이 연에서는 만술아비가 하는 말이 아니라 실제 이 시의 화자가 만술아비한테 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시 속에 청자가 직접적으로 드러나 있지요. 그죠? 당연히 대화체인 건 틀림없다고. 그런데 뭐가 달라져요? 화자가 달라지죠. 일 연과 이 연에서 화자가 달라집니다. 먼저 기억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조금 더 어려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만술아비가 제사상에서 죽은 아버지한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 아버지는 만술아비한테 얘기를 할 수 있나요? 못하지. 귀신이니까. 죽은 사람이니까. 그러니까 아버지가 앞에 앉아 있는 것처럼 대화체를 쓰고 있지만 실제 아버지는 얘기를 할 수가 없어. 오직 이 담화 상황에서는 이 사람만이 화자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얘는 형식상으로는 청자를 둔 대화체이지만 일련의 본질은 독백이라고요. 혼자 하는 말이에요. 반면에 이연 같은 경우에는 만술아비 살아있는 사람이죠. 이 사람 마찬가지죠. 내 앞에 두고 얘기하는 거라고. 이거는 대화의 방식으로 쓰여진 거예요. 대화인데 대화체인 거고 독백인데 대화체인 겁니다. 개념이 조금 헷갈릴 수 있는데 어쨌든 기본 원칙은 청자가 나와 있으면 대화체다. 그런데 어, 실제로 이 청자가 내, 내 말을, 화자의 말을 듣고 말을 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 독백인 거고, 얘처럼 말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주어지면 대화라고 본다. 일단 요거 하나 기억을 해두시고 글의 내용을 보시면 좋겠습니다. 글 자체는 되게 단순하죠. 누가 읽어도 어떤 이야기인지 충분히 알만한 글이니까 별로 어려움 없이 간단하게 정리가 가능할 것처럼 보입니다. 자, 일단 그러면 <clears throat> 한번 봅시다. 자, 아베요, 아베요, 내 눈이 티눈인걸 아베도 알지러요. 등잔불도 없는 제사상에 축문이 당한기요. 잠깐 스톱하고 갑시다. 자, 아베요, 아베요라고 불렀어요. 그러니까 청자가 주어졌죠. 아버지라고 하는 청자가 주어졌으니까 우리가 이런 경우를 대화체라고 부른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베요, 아베요, 내 눈이 티눈이야. 티눈은 뭘 얘기하는 거냐면 까막눈을 이야기합니다. 문맹이라고 부르죠. 글을 읽을 수가 없어요. 아버지, 아버지, 내 눈이 티눈인 걸 아베도 알지러요. 등잔불도 없는 제사상에 축문이 당한 기요. 자, 제사상에 우리가 제사 지내는 모습을 한두 번은 본 적이 있을 겁니다. 가장 기본은 기본이 초 두 개 켜고 그 다음에 그, 그 뭐라고 하나요? 그, 그, 갑자기 떠, 떠오르질 않네. 그 뭐야, 그 중간에 붙이는, 아, 저기 뭐야, 지방, 아, 지방이라고 하죠. 어. 촛불에다가 지방 하나 쓰는 게 가장 기본이라고. 근데 이 사람은 지금 까막눈이야. 지방도 못 써. 그 다음에 촛불도 킬 수가 없는 거죠. 몰라서 안 켜는 게 아니야. 아버지 제삿날이라 그러면 제일 기본적으로 촛불부터 켜는 건데 촛불조차도 킬 수 없는 상황이니까 무엇을 보여주는 거냐면 화자의 가난한 형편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말하는 거죠. 내 눈이 까막눈이야. 그리고 내가 글자를 안다라고 하더라도, 의역을 해볼게요. 내가 까막눈이 아니라 글자를 안다라고, 안다라고 하더라도 촛불조차 킬 수 없는 이렇게 가난한 제사상에 충분히 당한기요 어울리기나 한가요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자, 화자의 속마음을 좀 알고 있어야 돼요. 난 까막눈이야. 여기 지금 촛불도 못 켜. 그러니까 축문 필요 없어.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비록 까막눈이고 촛불도 킬 수 없는 상황이지만 아버지 제삿날이니까 축문 쓰고 싶어. 유세차 이런 거 있잖아, 그지? 그래서 쓰고 싶은데 내 형편 때문에 쓰지 못하는 안타까움을 드러내고 있는 겁니다. 겉으로 표현된 거랑 조금 다르죠, 그죠? 겉으로 표현하는 것은 충분히 어울리기나 해요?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하고 싶은 거야. 아버지 제사상에 축문을 읽고 싶고 촛불을 켜고 싶은데 할 수 없는 화자의 안타까움이 드러나 있는 거예요. 뭐 때문에? 가난 때문에. 가난 때문에. 자, 그 다음으로 갑니다. 충분히 당한기라 한가요? 어, 눌러 눌러 소금에 밥이나 많이 묵고 가이소. 자, 아버지한테 해줄 수 있는 것은 소금에 밥밖에 없어요. 자, 아버지가 제삿날 왔는데 아무것도 차린 것이 없고 소금에 밥밖에 드릴 게 없어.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겠네. 가난하니까 까짓 거 소금에 밥도 까짓 거 안 넣, 안 넣으면 될 거 아니야. 근데 그런데 소금에 밥, 이게 아마 화자가 만술애비가 만들어낼 수 있는 가장 좋은 음식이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아마도 여기 나오는 소금의 밥이라고 하는 것은 만술아비의 정성, 아버지에 대한 정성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시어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일 년의 일 부분을 봤어요. 일단 대화체로 쓰여지고 있고 화자의 가난한 상황이 주어져 있고, 이런 가난한 상황이지만 제사에 안 지내 이게 아니라 소금의 밥이라도 차려놓고 아버지를, 아버지의 제사를 치르는 아들의 정성이 드러나 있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크게 어려운 부분은 별로 없네요. 자, 이제 이, 아, 다음 부분을 가보겠습니다. 윤사월 보릿고개, 아베도 알지라요. 자, 윤사월 보릿고개. 하, 지금 가난한 상황인데 하필 지금 때가 보릿고개 상황이야. 더더욱 먹을 것도 없는 상황인 거죠. 자, 윤사월 보릿고개 아베도 알지요. 간고등어 한 손이면 아베 소원 풀어드리련만. 자, 간고등어, 간고등어. 자, 안동지방에 가면요. 안동, 이게 아마 안동지방에서, 안동지방에서 사투리처럼 보이는데요. 안동지방에 가면 간고등어가 그 지방 특산물이죠. 옛날에 얼마나 흔했냐 하면 개도 물고 다녔다고. 그만큼 흔하고 값싼 거예요. 근데 그거조차도 상위에 올릴 수 없어. 아마 아버지가 죽기 전에 간고등어를 먹고 싶어, 먹고 싶어 하셨던 모양이죠. 그러니까 아버지 제삿날 아버지가 좋아했던 그 간고등어 하나 올리면 아버지 소원도 풀어드릴 것 같아. 이 싸구려 간고등어조차도 화자는 상위에 올릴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 상황은 화자의 가난한 상황을 다시 한번 보여주는 것이고요. 동시에, 동시에 화자의 어떤 안타까움, 아니면은 어, 또 뭐가 있을까? 어, 어떤 그 슬픔? 뭐 같은 말이긴 한데요, 그죠? 이런 것들을 강조하는 소재가 될 수 있겠죠. 어, 자, 소, 간고등 한 손이면 아버지 소원도 풀어드리건만 저승길 배고플라요. 밥이, 어, 소금에 밥이나 많이 묵고 가이소. 자, 이런 거조차 할 수 없어. 그러니까 아버지, 내가 지금 보릿고개지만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은 이거밖에 없으니까 저승 가는 길에 배고프지 말고 이거라도 어, 드시고 가셔라. 자, 보시면 요거는 아까 우리가 봤던 부분하고 똑같죠. 시행의 반복이 있어요. 시행의 반복이 있습니다. 반복이 있으면 운율 and 강조라고 그랬죠. 의미 강조. 여기서 뭘 강조하는 거냐 하면 아버지에 대한 아들의 정성을 강조할 목적으로 이렇게 어, 한 행을 반복적으로 쓴 것처럼 보입니다. 저기까지가 일 년의 모습이죠. 일 년이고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화자는 만술 아비가 죽은 아버지한테 대화체로 이야기하고 있으나 죽은 아버지가 말할 수가 없으니까 실제로는 독백이다. 기억나시죠? 자, 그 다음에 넘어가기 전에 하나만 더 하고 갑시다. 여기 지금 보시면 계속 방언이 나옵니다. 그죠? 방언 쓰는 시들이 몇 개 있습니다만 경상도 사투리를 쓰는 시, 그 시들은 많지가 않죠. 자, 방언을 쓰는 효과가 일단 뭐 사실감을 준다.
현장감을 준다, 뭐 생동감을 준다, 이런 당연한 거 말고 또 하나 뭐가 있을 수 있냐면 인물의 캐릭터를 부여할 때 쓰는 경우도 있거든요. 자, 여기 지금 만술아비가 보다시피 까막눈이에요. 배운 것도 별로 없죠. 형편도 매우 가난해요. 근데 그런 상황에도 아버지에 대한 정을 잃어버리고 있지 않아. 뭔가 순박한 사람처럼 보입니다. 만술아비의 순박함을 강조하는 목적으로 이렇게 방언을 쓰고 있는 것처럼 보이네요. 저기까지가 일 연의 내용입니다. 자, 이 연으로 가면 화자가 교체될 겁니다. 화자가 만술아비가 하는 말이 아니라 만술아비의 이런 행동을 바라본 이 시의 진짜 화자가 만술아비한테 하는 말로 바뀔 거예요. 자, 읽어봅시다. 여보게 만술아비. 자, 또 청자가 나왔죠. 그러니까 대화체라고 부르는 겁니다. 여보게 만술아비, 네 정성이 엄첩다. 엄첩다 방언이에요. 대단하다 이런 뜻입니다. 네 정성이 참 대단하다. 이승 저승 다 다녀도 인정보다 귀한 것이 있을라고 망령도 응감해서 되돌아가는 저승길에 네 정성 느껴 느껴 세상에는 굵은 음, 밤이슬이 온다. 자, 마지막 부분에서 밤이슬을 잘 보셔야 되겠죠. 당연히 그럴 거예요. 어, 밤이슬이 제일 중요한 어떤 하나의 마지막 뒷부분에서는 테마가 될 텐데요. 자, 망령이라고 하는 것은 죽은 아버지죠. 아들의 정성. 자, 제삿날이라고 왔어. 저승에서 왔는데 아들이 대단한, 대단한 걸 차리지 못했어요. 그렇지만 소금에 밥이라도 먹고 지금 돌아가는 길이죠. 그죠? 그 아들의 정성에 망령도 응감했어. 응답하고 감동한 거예요. 망령도 그, 그 어떤 그 아들의 정성에 감동해서 돌아가는 길에, 저승으로 가는 길에 굵은 밤이슬이 온다라고 했어. 그러니까 있는 그대로 본다 그러면 굵은 밤이슬이라고 하는 것은 아, 죽은 아버지, 망령이란 말 쓸게요. 나온 대로 망령의 응감이라고 볼 수 있죠. 아들의 정성에 대한 응답과 감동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승과 저승이, 이승과 저승이 연결돼 있는 상황을 알 수가 있죠. 그죠? 이승과 저승이 완전히 단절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저승에 있는 사람이 자신의 감동하는 모습을 이승의 밤이슬로 보낼 수 있어. 그러니까 이승과 저승이 단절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연결되고 소통할 수 있다라고 하는 하나의 어떤 그 생각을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글 전체의 주제도 죽은 아버지에 대한 아들의 정성 혹은 그리움 정도로 잡았는데요. 어, 크게 어려운 시는 아니죠. 자, 다만 우리가 EBS를 공부할 때 선생이 몇 가지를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시의 제목만 딱 보더라도, 물론 이게 시를 공부하는 바람직한 방법은 아니에요. 근데 어차피 이비에스라는 게 칠십 퍼센트 연계한다며. 컨닝 페이퍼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것들이 나온다면 나는 읽지도 않고 풀 수 있을 만큼 준비를 해두셔야 돼요. 시 같은 경우에는 제목만 딱 보더라도 아, 이 시의 주제가 뭐였어? 여기서 표현상의 특징 같은 게 중요한 게 이런 게 있었지. 이 시에 나오는 시어 중에서 요거는 이런 뜻이었어. 요 세 개 정도는 기억을 해두셔야 된다고요. 지금 보시는 만술아비의 축문은 표현상의 특징에서 제일 신경 쓰는 게 뭐예요? 대화체죠. 대화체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어, 방언의 사용 이런 것들이 표현상의 특징처럼 보이고요. 그 다음에 어, 기억해야 될 시어는 밤이슬이죠. 뭐 혹 소금의 밥, 그것도 마찬가지겠네. 소금의 밥 혹은 밤이슬 정도가 우리가 딱 나오자마자 바로 풀어낼 수 있을 만큼 머릿속에 들어가 있어야 되고, 아, 주제는 죽은 아버지에 대한 아들의 정성이었어. 이 정도 여러분들이 확인하시면 될 것처럼 보입니다. 수고했습니다.